에이아이 시대 한국인 생존 프로젝트 기억력이 권력이다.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한국인 생존 프로젝트 기억력이 권력이다. 여기에서 사용하는 문장은 고문을 이십일 세기적으로 다시 쓴 것입니다. 제십사 강입니다. 군자는 자기를 바르게 할 뿐 다른 사람에게서 이유를 찾거나 원망하지 않는다. 군자는 어떤 것을 하려고 했을 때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자기를 바르게 한다. 자기가 온전히 책임을 지고 만일 그것을 성사시켜야만 하는 일이라면 자기를 바르게 해서 다시 도모할 뿐이다 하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이유를 찾거나 누구 때문이다, 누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다, 이런 말을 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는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자신이 주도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도 스스로 책임을 지는 것이 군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군자는 자기를 바르게 할 뿐 다른 사람에게서 이유를 찾거나 원망하지 않는다. 살아있는 인간은 배우고 깨달으면서 진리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기를 그만둘 수 없습니다. 살아있는 인간이 배우지 않고 멈춰서 있다면 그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모두들 우뚝 일어서십시오. 두 발로 대지를 움켜쥐듯이 딛고 대지와 하늘을 잇는 천금 같은 든든한 기둥이 되십시오. 제십사 강은 이러합니다. 군자는 자기를 바르게 할 뿐 다른 사람에게서 이유를 찾거나 원망하지 않는다. 다 함께 암송해 봅시다. 군자는 자기를 바르게 할 뿐 다른 사람에게서 이유를 찾거나 원망하지 않는다. 이번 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